네, 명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희진님, 최근 뉴스에 여성 주식 부호를 알리는 뉴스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재벌의 가족들이 아닌 사람으로서 순위 안에 드는 사람, 그렇게 소개되었는데요. 엔터테인먼트사인 어도어의 대표로 있죠. SM엔터테인먼트에서 많은 유명한 들을, 소위 말하는 아이돌들을 키우고 그랬던 분인데, 일단 주식 부호를 알리는데 여성 남성 성별 구분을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성별하고 별 관계도 없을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가족들 회사에서 지분을 보유해서 그 지분 가치가 상승해서 재벌했던 사람들 말고 자기가 역량을 인정받아서 그 대가로 주식을 받고 그 주식 가치가 상승해서 부호의 관점으로 이름을 올린 사람들 중에는 좀 특이하죠. 일단 좀 명주를 살펴보게 되면은 79년 12월 16일생으로 검색이 되고요. 출생시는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 정미시로 가정해 보았습니다. 임인년 병자월 정사일 이렇게 나오는데 만세를 찾으면은 화의 기운을 받고 태어났거든요. 오행 그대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화의 기운을 받게 태어났고, 태어난 계절 자체가 겨울이다 보니까 수의 계절에 화로 태어났죠. 수는 관살이 되고요. 79년 자체가 전부 다 토로 이루어진 해이기 때문에 생년에 토의 기운이 강하고 월간에 화가 떠 있긴 합니다만은 화 입장에서 봤을 때는 토는 소모하는 기운이고 수는 극하는 기운이니까 화의 기력이 약해요. 근데 정사일생으로 일지에 태어난 날의 바탕에 다시 화가 있어서 화세가 약하지 않다. 그리고 이 미토 자체가 화는 화입니다만은 사오미의 남방 화국 중에서 계절을 나타내는 미토이기 때문에 미토 안에 화기가 제법 많이 숨어 있거든요. 이 안에. 그래서 조건에 따라서는 화기가 셀 수 있다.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정미시로 가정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좀 신강한 기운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봤어요. 먼저 언급하고 싶은 부분은 이분이 정화의 기운을 받았다. 정사일날 태어났는데요. 정화 자체가 감성지수의 상징입니다. 다정다감하세요. 그리고 예술적인 역량과 소질이 있고 집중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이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정사일생, 흔히 간여지동이라고 하는데요. 태어난 날의 바탕, 그 자리에 자기와 같은 오행이 있게 되는 경우, 그래서 간여지동의 형태이다. 그대로 해석하게 되면은 천간과 지지가 더불어서 같다는 거거든요. 화일주다. 일주가 전부 다 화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간여지동에 대해서는 이제 몇 가지 대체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 정사일, 병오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갑인, 을묘도 마찬가지고 임자, 경신 등등 해가지고 십천간이 있으니까 전부 10개의 간여지동이 있게 되겠죠. 근데 이런 갑인이나 을묘, 경신 이런 것들 말고 임자라든가 병오, 정사 이런 경우에는 공통적으로 양인을 깔고 있어요.
즉 일지에 겁재가 있게 되는 거죠. 겁재는 오행이 나하고 같고 음양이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세력이 강합니다. 꼭 나하고 같은 뜻은 아닐지라도 나하고 같은 기운을 띠고 있는 무리들을 많이 갖고 있게 되기 때문에 강한 기운을 두고 있는 모습. 하지만 다소 거칩니다. 왜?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되게 용맹해요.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이런 말이 잘 어울리겠네요. 용맹하다. 그래서 더 다른 자리가 아니고 이런 일주가 간여지동일 경우에는 생월도 보면은 기미가 토토로 간여지동인데 이거 그냥 생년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화 입장에서 보면은 이 경우에는 이게 식신의 역할을 할 뿐인 거죠. 식신이 무겁게 발달되어 있다. 그래서 식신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재능이 있다. 예술적 재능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데, 일주가 간여지동일 경우에는 태어난 날에 아이들 일지 이 자리가 모든 자리는 이 자리가 여기가 배우자 자리거든요. 꼭 그런 것은 아니나 배우자 인연이 다소 좀 약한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부부 사이가 좀 냉랭하거나 아니면 아예 독신으로 살거나 이런 경향들이 있게 되는데, 왜 그런가 이유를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되면 이 배우자 자리에 다른 오행이 있을 경우에는 그나마 어떤 형태로든 배합이 좀 잘 되는데, 자기하고 같은 형태인 간여지동의 경우에는 자기애가 높고 자기의 기운만이 강하기 때문에 배우자를 좀 상대적으로 이해하거나 교감하는 측면이 좀 더 부족한 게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간여지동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배우자와의 교감보다는 자기의 일 위주가 좀 많다. 자기 주장이 강하다. 또 그 다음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월에 태어났거든요, 정화가. 그래서 수를 깔고 있으니까 월지가 관살인 거죠. 월지가 편관 칠살이다. 관살은 여러 가지 뜻이 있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월지에 관살이 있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분이 사업가적 기질이 있다는 겁니다. 이 칠살 같은 경우에는 이 화 입장에서는 목으로부터 힘을 받고 토로 자기의 재능을 빼지만 수가 이렇게 떴을 경우에는 수는 화를 극하거든요. 극하는 세력을 관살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화가 토를 바라봤을 때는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을 뿜어내기 바쁘지만 수가 뜨게 되면은 죽고 사는 문제에 걸리기 때문에 상당히 예리합니다. 공간이 발달되어 있으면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 좀 단호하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생년에 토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식신을 통해서 재능도 많이 발달되어 있지만 이분이 했던 일을 추정해 봤을 때 정오시나 정미시가 아닐까. 그래서 출생시는 정미시로 추정했다. 좀 예술적 기능이 강하다.
이렇게 봤을 때 오늘 추정해 보게 되면 신강한 명제로 일단 보이고요. 신강한 명제로 보이고 월지 관살인 수가 용신이다. 수를 용하고 금도 상당히 반기는 거죠. 그래서 금수를 반기는 사주로 보이거든요. 그랬을 때 딱 보이는 부분이 가장 발달할 수 있는 때가 언제냐? 바로 여기 경진운. 오행 자체가 금토로 반가울 뿐만 아니고 월지 자수하고 연결된 이 진토, 요 시기에 오게 되면은 자진합, 소위 말하는 이제 수국을 만드는 거죠. 최고의 운이죠. 지금 우리 나이로 45세인데 이 경진운 중에 있게 되는 거거든요. 뭐 당연한 결과죠. 최고의 운에서 좋은 결과 맞이한다는 거는. 지나간 얘기지만 과거사를 보게 되면 일단 이 인묘목은 상당히 불편하죠. 용신의 힘을 빼고 목의 기세를 올리니까. 근데 재밌는 건 천간에 이렇게 토가 떠 있어요. 무인운과 기묘운을 보게 되면 무인운 중에 SM 입사하고 이 기묘운 중에 많은 일을 하신 것 같은데, 이 천간의 기토가 자기의 예술적 재능으로서 식신의 일을 부르고 대운지지의 묘목이 식신의 묘미와 합을 일으켜가지고 조직적인 문제로 스트레스는 받았겠습니다만은 본인의 재능을 올리는 기간으로 됐던 거죠. 지금 최고인 경진운에 와 있게 되고, 출생시에 따라 좀 달라지긴 되겠습니다만은 이후에 신사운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 사화가 지금 이분이 기우시거나 이렇게 된다 모를까, 기우실 가능성 좀 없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다면은 사주에 지금 금이 없어요. 금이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화가 만약에 이분이 병오시라면 사화가 뜨게 된다면 이 화세가 상당히 강해지거든요. 합을 일으켜가지고 천간의 신금이 병화를 합가하는 부분은 반갑지만은 이 사화가 걸려서 화가 강해지는 부분은 좀 불편하다 이게. 근데 계산해보면 45세니까 47세 이후부터 신사운으로 들어가서 지금 2, 3년밖에 안 남았거든요. 지금 2025년, 26년, 27년이 이 전부 다 화운들이거든요. 내년까지는, 24년까지는 무난하겠지만, 내년까지는 괜찮지만 경진운의 영역에서 이분이 화운으로 넘어가게 되는 26, 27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소간에 좀 손실 방지할 필요가 있다. 손실 방지할 필요가 있고 동료 간의 분쟁을 주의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민희진님 명주 살펴봤고요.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